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고린도후서 12장 15절.
가정은 앞가림을 못하는 아이가 있어 가정이고 세상은 제 몫을 다하지 못하는 약자가 있어 세상인 것을 알았습니다. 약한 사람이 없으면 공동체도 없고 약한 사람을 무시하면 공동체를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긍휼로 품어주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가 연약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꺼이 거룩한 허비를 하기 원합니다. 세상이 좇는 효율을 버리고 아름다운 비효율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자발적인 남용으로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옵소서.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풍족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부족해도 그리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힘이 남아돌지 않아도 크게 기뻐함으로 지체와 사회와 나라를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